여러분, 이찬종의 이삭TV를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 돌았어, 얘.
응, 돌아. 뭐 하는 거야?
돌아. 오, 섰다. 점프, 점프, 점프.
아니지.
앉아, 엎드려, 굴려, 굴려.
예진아, 이렇게 가봐. 이렇게 엎드려 하고선 이렇게 넘어가게. 그렇지. 옆구리 쪽으로. 다시 앉아, 엎드려. 다시 한번 해봐.
앉아, 엎드려.
손을 들면. 그렇지. 아니지. 너무 빨리 갔지. 천천히 가야지. 맞춰서 가야지.
야. 굴려.
그렇지.
이거 쌤이 불바다 줄 알아요, 여러분. 야, 엎드려.
누워. 그렇지. 굴러. 그런 식으로. 손. 잘 봐봐. 아빠 봐봐라. 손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봐봐. 앉아. 그러고 이렇게 얘가 손 대면 이렇게 주는 거야. 이렇게 주지 말고 있어봐. 이렇게. 그럼 얘가 이렇게 손이 되잖아. 그럼 손 이렇게 하는 거야. 다시. 좀 밑으로 내려야지. 손을 밑으로 내려야지. 그렇지. 살짝 옆으로 움직여봐. 너무 밑으로 내리면 엎드린다. 그렇지. 그렇지. 그때 손을 줘야지. 손 그러고. 좀 기다렸다가 다시.
야.
너무 밑으로 내려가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이거 손이야.
손. 그렇지. 오, 바로 하네.
바로 하네.
그지?
응.
어떻게 했어?
이렇게.
이게 잘 봐봐. 이렇게 손 있지? 그럼 왼손을 받고 싶으면 오른쪽으로 이걸 옮기면 돼. 이렇게. 그지?
응.
오른손을 받고 싶으면 왼손으로 이렇게 옮기면 된다고. 이렇게. 먹이 위치를. 한번 해봐. 그렇지. 또, 아니, 네가 너무 내려가서 그래, 손이.
아니, 아니, 이렇게 말고. 하나, 하나.
그렇지. 그렇지. 또 반대쪽으로 가봐. 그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가면 오른손을 준다. 앉아 시키고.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오른손을 주잖아. 그지?
응.
먹이 위치가 오른쪽으로 가면 왼손을 주는 거야. 먹이 위치를 아빠 있는 쪽으로 와봐.
앉아. 응.
아빠 있는 쪽으로. 그렇지.
몸이랑 같이 달려.
아니. <laughs> 그렇지. 지금 이렇게 딱 주잖아. 그지? 앉아 엎드려 손 다 해봐. 앉아는 어떻게 한다고?
삐져. 앉아, 앉아, 앉아.
이렇게 먹을 것만 이렇게 앉아 앉아 하니까 안 하는 거야. 이렇게 움직이면서 살짝 위로 돌리면서 앉아. 이렇게. 이렇게 조금 이렇게 얘를 데리고 다니는 거야. 먹을 거를 이렇게 데리고 다니면서 살짝 위로 올리면 움직이면서 하면은 훈련이 더 빨라. 일어나서 해봐. 한번 해봐. 입에 대야지. 그래서 살짝 위로 올리면 앉아. 그 다음에 또 주지 말고 또 움직이면서. 그렇지. 엎드려. 엎드려를 너무 앞으로 빼잖아. 앞으로 빼면 얘가 이렇게 안 먹고 이렇게 온다고. 그러니까 엎드려는 이 다리 사이로 가야 돼. 앞다리 사이로. 앞다리 사이로 이렇게 들어가야 돼. 그래야지 얘가 이렇게 엎드린다고. 굴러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가서 얘 가슴 쪽으로 가야 돼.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서
애가 노는데? 애가 노는데?
가슴 쪽으로 이렇게. 그래서 머리가 넘어가면 이런. <laughs>
엎드려. 뿅.
그렇지. 그렇게. 자, 손이죠. 자, 그럴 경우 왼쪽으로 옮겼지, 먹이를. 그럴 경우에는 얘가 오른손을 준다. 좀 기다려.
몸이가.
너무 빼지 말고 먹을 거를 빼면 안 되지.
앉아.
다시 먹을 걸 왼쪽으로 주면 기다려.
아파, 아파. 간식 안 주면 여기가 이렇게 된다.
자, 왼쪽으로 살짝 옮겨봐. 그렇게 하고 기다려. 그렇지. 딱. 그렇지. 아빠 있는 쪽으로 간식. 그렇지. 이렇게 왼손 주잖아.
아빠 해봐봐.
뭔데? 뭐 할 건데?
여보가 공격하. 달려. 가, 가, 가. 빨리, 빨리, 빨리. 에이, 어디 갔어? 아빠, 자. 야이씨, 그거 먹으면 안 돼.
천천히 해야지. 너무 빨리 했잖아.
이거 이빨인데?
뭔데?
이빨인데?
봐봐.
어?
손에 봐봐. 어? 이게 똘복 이빨이야?
또 일로 와봐.
이거 먹으려고 했어.
이게 뭐야?
이거 이빨 같은데 조금
아, 원래 입 벌리세요. 이 치과에 아저씨.
아니, 기다려.
혓바닥 때문에 안 보여.
윗입술 때문에.
윗이빨 여기 빠졌나 보다.
여기 하나 뚫렸네.
기다려.
아니야, 네 팔 잘 쓰구나.
왜 입 주변을 만져 보였구나?
그치?